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좀 이야기를 해봅시다. 지금까지는 발가락부터 허리까지의 기본적인 과정을 많은 사람들이 보고 댓글을 통해서 보니까는 많은 사람들이 좋은 효과를 보고 영상대로 해보니까는 많이 좋아졌다는 이야기를 많이 듣게 됐습니다. 이제는 배우고 싶어하는 사람들이 많아진 것 같아서 어떤 사람들이 배우고 무엇을 배우는 것인가 그 과정을 좀 설명하려고 합니다. <clears throat> KSS, 킴 스본과 스도, 이거는 현대의학과는 완전히 다른 세계입니다. 우리까지 지금까지는 그 언어를 이해하지 잘 못하기 때문에 진단한다, 치료한다 이런 언어들을 사용했는데 이제부터는 스본과 스도라는 언어로서 사용하려고 합니다. 바로 그것이 정상입니다. 우리 주변에 저희 와서 치료받는 사람들은 현대의학으로서 동양의학으로서 건강을 찾지 못한 사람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진단, 치료 이런 언어가 우리에게는 하등의 관여가 없습니다. 치료받아오는 사람들은 10여 년씩 고통을 받고 왔기 때문에 마치 저희한테 올 때 보면 병원의 진단서, 치료 과정 이런 하나의 디크한 책자가 돼서 가져옵니다. 이렇게 많은 치료와 많은 병원을 거쳐서 의사들로부터 작성되어진 보고서를 가지고 옵니다. 그러나 이때까지 저는 그 보고서를 보려고 한 적도 한 번도 없습니다. 왜? 그 보고서에 있는 진단과 치료 방법으로는 해결이 되지 않은 거기 때문에 그것을 봐야 그 속에는 해결할 방법이 없는 것입니다. 저희들이 손님이 오면은 어떻게 오셨죠? 어디가 아파서 왔죠? 얘기를 하려고 그러면 얘기를 하지 못하도록 입을 꼭 다물게 합니다. 자, 이제 마사지하는 의자에 이렇게 앉으십시오. 그 다음에 스본을 통해서 이제껏 고통을 이뤄온 병의 원인을 찾아나갑니다. 이 스본을 통해서 당신은 무릎이 아픕니다. 층계가 올라갈 때 아프고 오른발은, 왼발은 층계를 내려갈 때 아픕니다. 환자가 깜짝 놀랍니다. MRI 찍어도 그렇게 얘기하는 의사는 한 명도 없었는데 당신은 허리의 왼쪽이 아픕니다. 당신은 허리가 오른쪽이 오래 30분 서 있으면 아파지기 시작합니다. K4, 5의 감각으로 통증을 느낍니다. 당신은 목을 뒤로 제낄 때 목에 디스크가 있습니다. 이와 같이 스본을 통해서 병의 원인을 찾기 때문에 진단이라는 지금까지 기존된 병원 의사들이 하는 방법으로는 도저히 발견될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러면 스본을 통해서 뭘 찾아내는 것인가? 아픈 것을 찾아내는 것인가? 아픈 원인을 찾는데 그 원인 자체가 현대의학에서는 알려지지 않은 KSNS라는 신경구조의 잘못을 찾아내는 것입니다. 그래서 도리어 현대의학을 공부한 사람들이라든지 물리치료사, 마사지 이런 사람들은 배우기가 좀 어렵습니다. 제일 어려운 것은 의사들입니다. 의사들은 정말 어렵고 물리치료사도 어렵고 마사지 하는 사람들이 그나마 조금 배우기가 쉽습니다. 손으로 발을 만지면은 그 사람들은 내 손으로 발을 만지니까 발의 근육을 마사지한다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KSS는 근육을 마사지하고 근육을 만지는 것이 아닙니다. 솔직하게 전 얘기합니다. 우리 근육이 656개라는 근육이 있지만 전 근육의 이름을 아는 것이 10개도 안 됩니다. 뼈의 이름이 207개라는 게 있지만 뼈의 이름을 아는 것도 없습니다. KSS는 뼈와 근육의 이름이 하등에 중요치가 않기 때문입니다. KSS는 손끝으로, 스본은 근육의 고장을 찾는다고 우리가 알아듣기 쉽게 표현을 했지만 손끝으로 찾는 것은 KSNS의 고장난 신경관을 찾아내는 것입니다. 손이 지금 근육에 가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근육을 마사지하면서 효과가 나는 거 아닙니까? 이거는 현대의학을 하는 사람들이 보는 눈입니다. 눈은 두 개가 똑같으나 의사들의 눈과 KSS의 눈은 완전히 다른 세계입니다. 손끝으로 피부를 만져봅니다. 그러면서 피부의 온도, 피부의 거친 상태, 피부의 습기, 마른 상태, 이 손끝으로의 감각으로 그걸 느끼고 그 속의 근육의 경직 상태, 근육이 풀어진 상태, 그리고 근육에 물이 차 있는 상태, 이런 걸 찾습니다. 그리고 더 깊게 눌러서 뼈와 근육 깊은 속의 온도를 측정합니다.
이와 같은 스본의 과정은 현대 의료기구로서는 발견되어지지가 않습니다. 현대 의료기구로는 뼈나 그렇지 않으면 contrast meat를 주사하고 삽입해서 혈관을 보는 정도로 끝나지만, 이와 같이 피부의 온도, 피부의 표면 상태, 그리고 근육의 경직, 근육의 풀어진 상태, 그리고 인대의 탄력성, 이런 거는 기존된 우리 현대 의료기구로는 발견할 수가 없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것을 배워서 활용하기 위해서는 지금까지 알고 있던 기존된 의학 지식을 덮어둬야 합니다. 그것을 덮어두지 않고 하게 될 때는 KSS의 스본과 스도를 도무지 배울 수가 없고, 아니 병원에서 이렇게 치료도 하지 못한 수년째 고생하던 사람이 손으로 몇 번 왔다 갔다 하고 30분 되니까 통증이 한 번에 없어졌다. 현대의학을 한 사람의 눈으로 볼 때는 마치 요술 부리는 걸로밖에 보여질 수가 없습니다. 그것은 KSNS 신경은 현대 의료기구로서 도저히 발견되지 않는 인간 우리의 손 감각의 힘으로, 손 감각의 정도로서 발견되어질 수 있는 세계입니다. 그래서 현대의학에 대한 지식을 같이 병행시키면 도저히 배울 수가 없습니다. 힘, 스본, 스도는 손끝의 감각으로 배우는 것이고 이론으로 배워지는 것이 아니라 실제 활용을 해보면서 배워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실습이 없는 상태에서는 도무지 이것을 배워나갈 수가 없습니다. 자, 자전거를 타려고 할 때 이론도 필요합니다. 오른손 앞에 엄지손가락을 누르는 것이 브레이크를 잡는 겁니다. 오른쪽 왼쪽 앞바퀴 뒷바퀴에 브레이크가 있습니다. 그리고 오른손에 손잡이가 회전해서 1단, 2단, 3단은 기아를 바꾸는 장치입니다. 기아를 바꿀 때는 발로 젓는 것을 멈추고 그 상태에서 바꿔갑니다. 어두워지면은 앞바퀴에 달라붙어 있는 발전기가 있습니다. 이 발전기를 누르면 불이 들어오고 뒤에도 불이 들어옵니다. 이 정도의 이론은 필요합니다. 그러나 이론관만 가지고 자전거 타는 건 배울 수 없습니다. 자전거는 실습을 해야 됩니다. 감각신경은 두뇌가 모르는 무의식신경이기 때문에 무의식에 대한 감각기능을 실습을 통해서 자전거를 타고 넘어지고 그러면서 배워지는 것입니다. 자전거의 바퀴에 가느다란 살은 탄소가 함량이 0.45%가 있는 스프링 성격을 가질 수 있는 강한 인장력이 있는 재질이고, 자전거의 파이프는 0.34 정도의 적은 탄소량을 가지고 있고, 이런 것이 필요 없습니다. 배울 때는 그 이론은 가지고 있어 봐야 자전거 배우는 데는 하등의 의미가 없는 이론입니다. 마찬가지로 여러분들이 근육의 이름을 많이 알고 있다고 해서 이 KSS 배우는 데는 하등의 의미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전거 배우는 거는 기본적 이론 외에 재질이 어떻고 재질의 함량이 어떻고 인장 강도가 어떻고 그런 것이 다 필요 없습니다. 많이 타보고 쓰러져 보고 넘어지고 하면서 자전거 타는 걸 배우고, 자전거 타고 갈 수만 있게 된다면 자전거에 대한 기계적 재질, 합성 다 필요가 없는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이 KSS의 스본을 배우는 것은 힘을 테스트한다고 배웠는데, 힘을 테스트하는 것이 힘에 반사되는 빠른 속도, 0.3초의 빠른 속도, 그리고 느린 속도, 그리고 브레이크 잡아주는 반대 근육의 작동 상황, 이런 여러 가지를 테스트하는 것입니다. 중요한 건 힘의 속도 테스트가 제일 중요하고, 힘의 강약이 중요하고, 힘의 강약을 지탱하는 힘. 건강한 사람은 10초까지 지토하고 10초가 넘어서야 건강한 것입니다. 이와 같은 상태를 분별하는 것이 배울 수 있는 것입니다. 스도는 손으로 많이 눌러본 사람이 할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한국에서 제가 보니까는 누가 제일 이것을 잘 배울 수 있을까, 제 나름대로 열심히 생각을 해보다가 발견한 것은, 어느 날 제가 한국에서 목욕탕에 가서 때를 미는데 그 사람이 허리에 통증이 있습니까? 제가 허리를 마사지 해줄까요? 목에 뻐근합니까? 목 마사지를 해줄까요? 보니까는 마사지 자격증을 받고 있는데, 제가 중요한 거는 이 사람들이 때를 밀 때, 때를 미는 힘의 강도, 각도, 허리에 때를 밀 때, 배에 때를 밀 때, 허벅지에 때를 밀 때, 그게 다 다릅니다. 그 감각을 보면서 아, 바로 이 사람들이 배울 수 있구나. 이 사람들이 한국에 숨겨진 정말로 보화구나. 자기 손의 감각이 이렇게 우수한 보화라는 것을 모르고 있는 것입니다. 그 사람들이 배울 때 가장 빨리 배울 수 있고 활용할 수 있다는 것을 제가 깨닫게 된 것입니다.
나는 이 비디오가 그 사람들에 의해서 많이 배워지기를 바랍니다. 때를 밀고 나서 허리 마사지를 할 때 KSS 방법으로 마사지를 해보십시오. 허리가 훨씬 좋아집니다. 한 사람, 두 사람, 세 사람 생겨지기 시작할 때 이 방법을 통해 가지고 KSS 치료하는, 치료가 아니죠. 스본과 스도하는 단골 손님들이 생겨집니다. 수술하러 가려는 사람도 스도본을 통해서 건강해지면 몸이 스스로 건강시켜줍니다. 그래서 이 때미는 사람들이 이걸 배울 때 가장 빨리 배울 수 있습니다. 다이아몬드가 원석의 다이아몬드라도 원석은 값이 없습니다. 갈고 연마해서 다이아몬드의 귀한 값이 있습니다. 근데 원석이 다이아몬드가 아닌 후박, 비치 이런 건 갈아도 연마해도 다이아몬드의 가격을 받을 수는 없습니다. 바로 때를 1년 정도 이상 한 사람들의 그 손은 다이아몬드의 원석처럼 정말로 값진 보화가 숨겨져 있습니다. 그리고 이 사람들은 현대의학에 대해서 모릅니다. 모르기 때문에 배울 수 있는 것입니다. 근육의 이름, 뼈의 이름, 그러고 상관이 없습니다. 스본할 때 <clears throat> 근육 힘이 작용하는 6시 방향, 12시 방향, 3시 방향, 9시 방향, 거기에 나타날 때에 3시 방향이 나타날 때는 어느 쪽을 누른다. 어느 쪽을 누르는데 그 스도하는 위치가 눈으로 볼 때는 근육이지만 근육 속에 숨어진 감각으로 찾아내는 것입니다. 근육이 뭉쳐있는 거, 근육에 물집이 잡혀있는 거, 근육 위에 탄력이 없는 거, 그리고 피부의 온도, 피부의 거칠은 상태, 근육 깊은 속에 물렁물렁한 것이 느껴지는 상태, 이것이 바로 찾아내는 손끝의 감각이 다이아몬드의 원석과 같은 것은 바로 때밀는 직업을 가진 사람들이 제일 배우기 쉽습니다. 그래서 때미는 사람들이 이 영상을 보고 배워지기를 정말 제가 바랍니다. 그리고 때미는 과정 속에서 이 보고 배운 영상을 활용해 보십시오. 놀라운 변화를 느끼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일반적으로 배우는 사람들은 제일 먼저 발가락 구부리는 힘을 시도했을 때 발가락 힘이 되지 아니하는 사람들은 자신이 가지고 있는 배운 지식이 부족하니까 손을 떼십시오. 그 사람들 치료하게 될 때는 기운만 빠집니다. 그리고 수술 많이 한 사람들, 그 사람들도 피하고, 또 신경통 약을 많이 먹은 사람들, 이 사람도 피하고, 특히 우울증 약을 먹은 사람들은 더 피하십시오. 그래서 손으로 스도해가지고 발가락에 힘이 나는 사람들부터 치료하십시오. 하는 사람부터 스본과 스도로 건강을 이뤄나가 주십시오. 발가락에 힘이 없는 사람들 치료해봐야 힘만 듭니다. 제가 자꾸 치료라는 언어를 쓰는데 그 사람들을 스본 스도 해봐야 기운만 빠지고 힘도 제대로 나지 않습니다. 이것을 조심하면서 여러분들이 지금 귀하고 값진 것을 아무한테나 마구 시술하지 말고 맨 처음 만나면은 효과가 날 사람 아닌 사람을 구분하십시오. 자, 당신은 자전거 타는 운동을 피해야 되고 지금 이 치료를 받으면서 다른 치료하고 병행을 하면 안 됩니다. 침술, 지압, 뭐 병원 다니는 거, 이것으로 안 된 사람들만 치료하십시오. 안 된 사람들만 스본과 스도를 하고 시술하십시오. 양말을 이런 거 양말을 잘라야 됩니다. 내 양말 잘라듣기 싫어하는 사람, 이런 사람들은 아예 처음부터 손을 대지 마십시오. 손을 대면은 치료도 안 되고 건강도 안 되고 힘만 듭니다. 그리고 나중에 아무 의미도 없는 헛소리만 들었다고 얘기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귀한 값어치 있는 KSS를 되어지지 아니할 자, 될 자를 분별하는 지혜부터 배우고 사람을 분류해서 건강하게 해줄 수 있는 사람만 여러분들이 영상을 통해서 배운 것을 자꾸 시술해 나가십시오. 이것은 이론이 아니고 자전거 타는 것처럼 자전거는 잘 타기만 하면 됩니다. 자전거 재질, 기계적 역학 몰라도 됩니다. 현대의학이 제시한 여러 가지의 지식이 이 KSS에는 필요가 없는 것입니다. 선생님이 돼서 후배를 양성할 때는 현대의학이 가지고 있는 자료를 필요로 하고 있지만은 시술해서 사람이 통증으로부터 해방되기 위해서는 쉽게 자전거 타는 연습을 시술을 통해서 하는데 절대로 처음부터 할 사람인지 아닌지를 분별하고 시작해 주기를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제일 중요한 거는 잠깐 여기 보여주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인사하기 전에 1번 반사작용. 이거 다시 집에서 잘 읽어. 1번 제동잡기, 3번, 4번, 5번, 6번. 이거를 의지하고 이것을 다시 늘 머릿속에 복합시켜야 됩니다. 1번부터 12번까지 있는 그 모든 기종은 우리가 알고 있죠. 혼자 스스로 이거는 자기가 자기 발가락에 힘을 스본할 수 없기 때문에 할 수가 없는 겁니다. 그리고 케이스 신경 중에는 자기 손으로 자기 겨드랑이 옆구리를 간지럽게 하도록 간지럼을 일으키지 않는 것과 같은 그런 신경도 있습니다. 이와 같이 12가지를 머릿속에 암기하시고 시술하는 사람들은 항상 이 활용을 통해서 배우는데, 이 12가지 신경의 고장은 이 세상에 어떤 의료기구로도 발견이 되어지지 않은 새로운 신경구조이기 때문에 이것은 바로 여러분들의 손끝의 감각으로만이 가능한 것입니다. 자, 이제 수고하시고 큰 의미가 되기를 바랍니다.